자, 이제 장갑을 끼세요.
네, 알았어요.
미니. 네, 장갑을 끼세요. 장갑을 끼셨나요?
네.
자, 장갑을 꼈으면 이제 비벼 비벼 하는 거예요. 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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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엄마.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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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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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이거요.
알려줄게. 이걸로 이렇게 쿡쿡쿡쿡쿡쿡 이렇게, 이렇게만 쑤셔주세요. 옳지, 옳지. 어, 어. 잘하고 있어요. 옳지. 잘하고 계세요. 오, 잘하고 있습니다. 이야, 유부초밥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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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나요?
이것도, 이것도 필요한데요.
어, 그것도 뭐라고요?
유부, 유부, 유부.
유부. 자, 비벼 비벼 잘하고 있나요?
네. 노, 노란색은 뭐야, 엄마?
계란
음, 어, 검은색은?
깨.
음, 음,
아, 그렇게 한번 맛을 보는 거예요?
유부, 유부.
자, 이제 유부 만들어서 여기다가 접시에다 우리 놓는 연습을 해볼게요.
네.
자,
아빠 이거 좋아해요?
네.
유부. 아빠!
응?
유부는 좋아해요, 유부.
아빠 좋아해.
아빠 계란은?
계란도 좋아해.
자, 이게 유부예요. 미니씨. 자, 보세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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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어, 기다리세요.
내가 할게요.
엄마가 하는 거 보세요. 먼저 유부를 벌려서 여기에 유부를 집어, 밥을 집어넣는 거예요.
응? 내가 할게요.
알았어요. 자, 보세요.
내가 이제
미니, 미니 보세요. 엄마를 한번 봐보세요. 이게 유부초밥 완성이에요.
한다.
완성! 여기에 놓을게요.
내가 할게, 이제는.
알았어요. 자, 네, 알았어요.
내가 이제는 내가 할게.
장갑을 끼세요.
네. 네.
자, 장갑을 끼세요. 어?
뭐,
자, 유부를 엄마가 벌릴 테니까 미니가 넣어.
응?
유부를 여기다가, 여기다 유부 넣어주세요. 밥을 넣어주세요. 옳지. 오, 잘했어, 잘했어. 오, 한 번 더.
오, 왜 이렇게 잘해?
내가 할게요.
어, 아니, 민이는 넣어주는 것만 해. 민이는 넣, 이렇게 엄마 이렇게 밥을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
네, 많이 하면?
지금 딱 좋아. 이 정도, 이 정도.
난 더 해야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내가 할게. 내가 놔줄게.
잘했어. 민아, 아니야. 그래. 민이가 놔줘. 저기 접시에다 놔주세요. 와, 잘한다.
내가, 내가 봐.
자, 어, 엄마가 버릴 테니까 민이가 넣어줘, 여기다가.
아, 내가 먹어볼게.
아니야, 이거. <laughs>
응.
맛있어?
응.
여기다가 밥을 넣어주세요.
응.
여기다 밥을 넣어주세요.
잘해, 미니?
네, 민이 잘해요. 오, 잘했어. 민아, 왜 이렇게 잘해? 여기다 밥을 좀 넣어봤어. 우와! 아빠, 민이 엄청 잘해요.
진짜요?
여기다 넣어보세요. 자, 이거 여기다가 접시에 놔주세요. 네, 좋아요. 잘했어요. 와, 민이 왜 이렇게 잘해? 맛있어요? 유부초밥 완성!
음, 음, 왜 유부가 맛있어요.
민이도 봐봐. 완성! 에이, 한번 먹어. 유부초밥 대환장 파티 끝! 민아 끝 해야지.
끝.